안녕하세요. 쥐띠부인입니다. 오늘 날씨도 화창하고요. 바람도 많이 불어요. 그래서 꽃들도 아주 춤을 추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물마름도 좀 많이 빨리 와서 물도 관수도 해주고 아주 요즘 물심부름 하느라고 아주 바빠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식물들을 키우다 보면 여행하기가 쉽지 않죠. 이런 날 매일매일 물을 필요로 하는 식물들도 있고 그래서 하지만 저도 1박 2일로 여행을 갔다 오고요. 가기 전에도 물을 간수해주고 왔는데 갔다 와서 또 해줘야 할 아이들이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다육이들은 이제 물을 그렇게 자주 관수를 안 해도 되니까 다녀와서 이제 물을 줄까 하고 여행 갔다 와서 오늘 이제 베란다 다육이들을 들여다 보니까 물을 이제 간수를 해주기는 해야 돼요. 오늘 내일 사이에. 그런데 이제 다육이를 보다가 지금 제가 한 가지 얘기할 게 있어서 제가 그게 뭐냐면 지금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 우리가 초보, 저는 이제 초보 우리 다육맘들을 위해서 하는 것 영상이니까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키우게 되잖아요. 풍성도가. 저도 이제 요 아이를 처음에 까라솔을 사왔을 때는 얼굴이 한 입이 굉장히 컸었어요. 근데 지금 얘기할까 하는 그 작업을 해서 이렇게 잎도 아주 예쁘게 작게 만들어졌고 또 어느 정도 풍성하게도 키웠어요. 좀 더 제가 부지런했으면 그 일을 좀 자주 했으면은 이렇게 좀 요 정도 줄기로 키우는 것보다 좀 더 낮게 키웠을 때 좀 더 많이 풍성하게 만들었는데 저도 또 이제 사람인지라 그 작업을 자주는 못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를 보니까 그 작업을 좀 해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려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지금 잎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우리가 이렇게 수형을 보다 보면 요 정도 줄기가 나오면 어느 정도 괜찮은데 그냥 더 길어지고 잎은 위에 하나씩 매달려 있고 하면 굉장히 다육이는 웃자란다 그러기도 하고 보기가 싫죠. 그래서 지금 조금은 늦었지만 그거를 해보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요 잎들 보면은 여기 잎 보이시죠? 여기 잎 보면은 요 순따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새 잎을, 조그만 새 잎을. 근데 이 순따기를 할 때는 물을 주고 며칠 있다가 하면 이 잎들이 짱짱해서 이렇게 벌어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도 물 줄 때가 이제 됐기 때문에 이렇게 벌리면 조금씩 벌어지죠. 너무 벌리면 다 이렇게 벗겨지니까 살짝만 이렇게 해서, 아니면은 그냥 요 상태로 해도 되고요. 그 순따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를 이제 어린 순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지금 요거는 뭐냐면 기후비기예요. 근데 그 요지나 아니면 우리가 손톱으로 하면 여기에 이제 상처가 나니까 요걸로 하니까 굉장히 좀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요 순들은 이렇게 하면 여기를 지금 딱 봐서 약간 살짝 이렇게 들으듯이 이렇게 너무 그 깊숙이 상처나지 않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깨끗하게 이제 되어 있죠. 요 작업을 이제 계속 해줘야 돼요. 그걸 왜 해주냐, 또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순따기를 여기 해준 데가 있어요. 요 줄기인데 원래는 그냥 요렇게 일자로 크다가 요 두 잎이 두 가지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 가지에서 제가 이제 순따기를 해줘서 이렇게 두 얼굴이 이제 또 나온 거예요. 보이시죠? 지금 여기 두 개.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가 이제 순따기예요. 지금 여기도 이제 요 아이를 순따기를 해주면 여기서 이제 또 두 얼굴이 이렇게 나오죠. 지금 요 아이가 굉장히 지금 순이 작은데 약간 이렇게 벌려서 요 조그만 요 순따기를 해도 되고요. 여기 조금 어려우면 요거 잎까지 따도 괜찮아요. 여기 요 잎까지 한번 해볼게요. 요 잎까지 따도 안에가 너무 작다 그러면 여기까지 따도 돼요. 요런 잎은 모아서 또 우리가 이제 그 상토 같은데 살짝 그 얇게 상토를 그 우리가 그 두부나 이런 거 사는 그 팩에다가 상토를 얇게 깔고 요런 아이들을 얹어 놓고 물을 자주 이렇게 주면은 요 아이들도 잎꽂이처럼 또 이렇게 뿌리가 내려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뒀다가 또 활용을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또 지금도 여기 보면 요 한 줄기에서 요 줄기에서 순따기를 해줘서 요 한 줄기가 여기 얼굴이 더 나온 거죠. 여기가 이렇게 갈 라인, 이렇게 길게 갈 라인인데 해줬기 때문에 요 지금 보이죠? 여기 두 개, 두 가지, 하나 둘, 하나 두 개 이렇게 요 원래 가지인데 여기 순따기를 해서 요 하나가 더 생긴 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요 두 가지로 가고 얼굴도 두 개가 되니까 요 작업을 하면 길이는 요 정도 선에서 내가 생각하는 길이를 맞추면서 한 요 정도에서 순따기를 해주면 요 길이에서 조금 더 길겠지만 그래도 요 상태에서 얼굴이 두 개씩 나와서 우리가 삼각형으로 좀 이렇게 풍성해지는 그런 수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작업을 다육이를 그냥 키우면, 그냥 키운다 생각하면은 어떻게 크냐면 제가 이제 요거 웃자란 거를 조금 있어서 하나 보여드리는데 그냥 이대로 놔두면 그냥 얘처럼 이렇게 돼요. 지금 웃자랐죠. 여기가 잎과 잎 사이도 길고 이렇게 놔두면 그냥 얘가 이렇게 커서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하나 견본으로 보여주려고 이렇게 일부러 한번 하나 키웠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또 방법이 없느냐 하면 요 위에서 순따기를 해줘도 돼요. 그러면 이제 가지는 요거 그냥 존재하는 거죠, 길이가. 그러면 내가 이 가지 높이가 싫다 그러면 여기를 또 이제 가지를 여기서 삽목을 해도 되니까 여기 잘라가지고 여기 가지를요. 지금 일부러 띄었어요. 이거는 이제 떨어진 잎은 삽목하면 되고요. 잎꽂이를 하면 되죠. 아까 말했듯이 상토에다가 흙은 살짝 얇게 펴서 그렇게 하면 되고, 여기를 잘라서 또 삽목을 하면 돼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지금 이 상태는 이쁘게 키우는 다육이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키우면은 얼굴이 안 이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상황을 봐서 이 줄기 정도만 키워야 되겠다 하면 여기서 순따기를 하면 되고, 이 길이도 싫다 그러면 여기를 이제 잘라서 또 이제 삽목을 하면 또 예쁘게 잎도 작아지면서 잘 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작업을 좀 해주시면 다육이 키우는데 더 얼굴이 예뻐지고 그렇게 만들어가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자꾸 그 햇볕에 해서 색깔을 빨갛게 물들이는 거에 굉장히 신경들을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수형이 잘 크게 되면, 그거는 이제 여건이 되면 또 색깔이 입혀지고 하는 거니까, 일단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초보맘들은 그 수형을 잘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형 관리를. 그래서 수형을 일단 만들어 놓으면 이 아이가 한 며칠만 그 빛이 좋은 데 가면 다 색깔이 자동으로 입혀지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 수형 잡기는 하루 이틀 돼가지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서히 수형을 잡아가면서 키워야 나중에 그 수형이 예쁜 그 다육이로 변신하니까 그거를 좀 잘 해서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육생활 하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는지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다육이를 사랑하는, 그렇게 사랑하면서 그렇게 키우는 다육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